안녕하세요, 한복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어, 열무김치를 편안하고 간편하게 여러, 맛있게 어, 먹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 이제 어, 마늘을 어, 앞에 그 머리, 머리를 잘라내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놓고요. 그 다음에 생강도 어, 한쪽 정도 그거를 다듬어서 이렇게 예쁘게 썰어 놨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춧가루는 이 큰 스푼으로 다섯 스푼 내지 여섯 스푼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밥도 한 공기 정도로 뭐 한 여섯 스푼 정도. 예. 고춧가루가 들어가도 이 홍고추, 어, 열무김치는 홍고추가 들어가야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열무김치도 이렇게, 어, 이렇게 자죽을 이렇게 내면 그냥 부스러져 가지고 뭐 좀 이상해요. 그래서 저는 길게 담을 겁니다. 그 위에다 이제 쪽파를 조금 이렇게 덮으려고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믹서기에다 갈 건데요. 쉽게 갈아지게 제가 이렇게 쪽을 냅니다. 재료는 이제 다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여기다 넣어 볼게요. 생강 넣을게요. 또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고운 소금을 넣겠습니다. 젓국물이 들어가면은 물이 필요 없어요. 그런데 저는 젓갈이 싫어하기 때문에 젓갈 대신에 물을, 생수를 한 다섯 컵 정도 넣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일부 간 다음에 밥을 넣고요. 한번 갈아 볼게요.
다 갈았습니다. 다 넣어가지고 어, 믹서에다 하나를 다 집어넣어서 밤, 생강, 마늘, 또 소금, 또, 어, 양파 다 넣어서 하나로 청고추, 홍고추 다 집어넣어서 재료를 다 하나로 만들어서 믹서기에다 갈았습니다. 이게 지금 고춧가루가 다섯 스푼이에요. 큰 스푼으로. 큰 스푼인데 조금 부족할 것 같지만 열무는 또 너무 빨개도 맛이 없어요. 담, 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냥 발라만 주면 돼요. 그러면 이파리, 열무 이파리가, 아, 죽지 않고 그대로 먹을 때까지 싱싱해요. 자, 이제는, 아, 제가 이제 쪽파를 준비했잖아요. 쪽파는 뭐 다른 거 없어요. 열무 위에다가, 아, 꽃잎 입힌 것처럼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.
담으면서 살짝 살짝 이렇게 열무가 안 상하게 이렇게 눌러주면 간이 더 잘 배기죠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저, 어, 열무김치 어, 처음에 절구지 않고 바로 담는 방법, 가장 쉬운 방법을 어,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. 그냥 이대로 접시에다 놓고 먹으면 되고요. 또 국물이 또 이 자체에서 나오거든요. 그러면 물김치 겸 국수 같은 거, 수제비 같은 거 이렇게 말아서 먹어도 맛있어요. 그냥 통깨 이제 여기다가 뿌려주면 더 보기도 좋고 먹음직스러워 보이고. 예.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. 어, 또 이 열무김치, 저 열무도 어, 이게 지금 생열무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아니면 이거를 열무김치를 어, 애들 먹기 좋게 또 썰어가지고 담는 방법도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시청자 여러분, 아, 보기가 좀 어땠나요? 이해가 갑니까? 사실 주부들이 아, 집에서 아, 바쁜 일과 중에서 배추김치, 열무김치 담는다는 게 그리 쉽지가 않아요. 그런데 가장 주부들이 쉽게 담는 방법, 그를 제가 오늘은 연구해가지고 <laughs> 방송하려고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지금 어, 열무김치를 지금 딱 버물러서 담았고요. 대다수 배추김치다 열무김치다는 썰어서 담, 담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열무를 썰어서 담는 건 싫고요. 이렇게 통째로 담아서 먹는 게 가장 행복했습니다. 기쁘고요. 뜨끈뜨끈한 밥에다가 한번 열무김치 짝짝 건드려서 건져서 얹어서 잡숴보세요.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생으로 먹는 거를 싫어하면은 하루 정도, 하루 정도 어, 실온에다 놨다가 아, 놓으면은 또 그만큼 또 사가요. 간도 먹이고. 그러면 그때 냉장고, 냉장실에다 넣어놨다가 맛있게 드시면 더 아주 어, 깊은 맛이 납니다. 여러분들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